범인은 누군가? 범인은 구멍이 넓어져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오히려 더 편한 건가? 상추의 큰 그림이야? 야무진 이 손은 뭐야? 상추야, 원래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. 이게 더 편해? 왔다 갔다? 이게 무슨 의미니? 여기도 뚫렸고 여기도 뚫렸고 네 면 중 세 면이 뚫렸어. <laughs> 좋아? 넓어지니까 좋아? 응? 이거 붙이지 말까? 상추, 범행 장소에 다시 온 거야? 우리 상추는 이런 거 모르지? 응? 응. <laughs> 우리 상추는 범인이 아니야. 그치? 우리는 상추는 범인일 리가 없어.